혹시 요즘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이제는 너무 늦은 게 아닐까. 새로운 시작은 나와는 상관없는 게 아닐까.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 바로 지금이야말로 인생의 또 다른 봄을 맞이할 시간입니다. 우리가 걸어온 길은 쉽지 않았습니다. 가족을 위해 희생하고 사회의 큰 변화를 온몸으로 버티며 살아왔죠. 그러면서도 웃음을 잃지 않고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내며 여기까지 왔습니다. 돌아보면 젊은 날의 실패와 좌절은 이제 교훈이 되었고 그 경험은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. 우리는 이미 살아낼 힘을 가진 사람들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. 이 나이에 뭘 시작하겠어. 하지만 늦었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. 누군가는 육십 대에 그림을 시작했고 누군가는 오십 대에 공부를 다시 시작했습니다. 나이 때문에 주저할 필요는 없습니다. 이제는 조금 더 나 자신을 돌볼 시간입니다. 가벼운 운동으로 건강을 지키고 책을 읽으며 새로운 생각을 만나고 작은 여행으로 마음에 활력을 불어넣는 것. 이 모든 게 또 다른 도전이자 시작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가진 지혜와 경험은 세상에 꼭 필요합니다. 후배에게 조언이 되고 가족에게 힘이 되고 사회에는 귀한 나눔이 될 수 있습니다. 우리의 이야기는 누군가에게 길잡이가 됩니다. 인생은 사계절과 같습니다. 지금은 결코 겨울이 아닙니다. 우리가 맞이한 시간은 두 번째 봄입니다. 혹시 오래 미뤄둔 꿈이 있으신가요? 악기를 배우고 싶었다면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이고 글을 쓰고 싶었다면 오늘 한 줄부터 시작하면 됩니다. 여러분, 정말 중요한 건 나이가 아니라 오늘의 선택입니다. 어제의 후회도 내일의 불안도 내려놓고 오늘을 용기 있게 살아가십시오. 기억하세요. 나는 여전히 살아있다. 내 인생은 지금부터가 시작이다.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분명 더 멋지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.